여기는 부산 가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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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바다입니다. 야, 살아있네. 절경이, 경치가. 와, 앞에 막 갈매기가 이빠이 이빠이 있습니다. 이거 이거 전부 다 가- 갈매기입니다. 이. 갈매기가 무슨 천둥오리처럼 둥둥 떠있네. 물결 색깔 좋지요. 이 검은 거는 다 미역입니다. 미역이 엄청 실이 많습니다. 검은 거는 다 미역. 아, 이 절경 안에 어 일제치하 때 일본군들이 이제 한국 사람들을 굴을 파괴하면서 여기 대포 진지를 만들어가 러시아 전투를 했을 때입니다. 야, 따막 어 파이프 크네. 완전히 고물상에 팔아먹어보고 싶네 이거. 자, 충성을 딱딱 때리는데 새끼가 막 똑바로 똑바로 출석 안 하나 이거. 응? 사단장한테, 세녹스 사단장한테 새끼들 막 열중샷 차리야. 샷 열중샷. 새끼들 별동아리 한 개네 이거. 어느 부대 소속이야 이거. 자석은 이거 뭐 키 내보다도 더 똥 자르고 이거 이 될 일이가 칼빈 소총 딱 메고, 응? 요렇게 막 어, 일을 막 어, 근로 근로법 위반입니다. 강제노역, 어, 임금 임금 체불을 어, 참도 안 주고 막 음, 음, 꽃갱이 한 자루 들고 얼마나 시켜 먹어보는 동. 요놈의 새끼가 문제네. 요놈의 새끼가. <clears throat> 저래가 막 어, 계속 시켜 먹는 기라. 일을 얼마나 시켰는 동. 다 증거가 있다 이 말이라. 음. 말은 뭐 뭐하노 이거? 뭐 볼링 치나? 아, 볼링 쳐. 어디 소속이야? 어이? 볼링 그 몇 파운드짜리로 이거? 보자. 아, 나 일 많이 했네. 큰일 났다 이거. 와, 이마 또 있네 이거. 뭐야 이거? 뒤통발이 막 한 대 막 조, 조, 음, 세레부까 막. 응? 참도 안 주고 일, 일을 입금시켰네 이거.
이 자연동굴입니다. 자연동굴. 자연동굴인데, 오, 춥습니다. 물이 뚝뚝 떨어집니다. 물이. 물이 뚝뚝뚝뚝 떨어집니다. 대가리 주의. 하이바는 참고로 없습니다. 알아서 대가리 주의해야 됩니다. 요게 이제, 어, 옛날에 동굴 요새, 요새라. 요런 식으로 이제, 어, 요런 식으로 했다 이 말이라. 빨리 스캔해 갖고 빨리, 어, 읽어보세요. 나는 빨리 지나가야 됩니다. 음. 이게 불이, 어, 미러볼 비슷한 게 많이 심어놨습니다. 구, 굴이 어두워 놓겠네. 음. 요래 갖고 이제 요거는 요새 사령부, 어, 포진지 이제 위장을 했는 기라. 요 포, 포, 어? 잔디로 깔고 대나무로 덮고 폭, 폭격을 안 맞으려고. 이게 이제 실, 실제 포, 실제 포입니다. 이백팔십 밀리미터 유탄포 사격 장면. 음. 자, 빨리 스캔하세요. 스캔하세요. 넘어갑니다. 자, 이래갖고, 음, 이래갖고 이제 동굴이 이렇게 엄청 깁니다, 여기. 어, 동굴을 엄청 깁니다. 자, 요것도 빨리 스캔하세요. 스캔하고 넘어갑니다. 음. 미러볼이 참 이쁩니다. 동굴 길지요? 음, 이것도 비행기 격납고, 현재 모습은 뭐 요런 식이지만, 음, 요런 식으로 이제, 어, 위장을 했죠. 위장을. 자, 요것도 빨리 스캔하세요. 스캔하세요. 자, 미러볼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 동굴의 어둠을 밝혀주고 화려하게, 어, 폼을 내봅니다. 야, 음. 또 동굴이 또 나왔습니다. 이 동굴이 이 안에 단 다섯 개가 있습니다. 예. 오봉산 공습경보 사이렌. 음, 이런 식으로. 자, 요것도 빨리 스캔하세요. 스캔하세요. 이거는 배밭, 배밭에서 일식가옥, 어, 일식가옥입니다. 일식가옥. 자, 어따 글씨 잘 나옵니다. 요것도 빨리 스캔하세요. 스캔하세요. 자, 자, 굴이 엄청 깁니다. 이게. 야, 근데 이 굴을 어, 얼마나 깎아가 팠으면, 어, 진짜 막 꽃갱이로 팠는 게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야, 대단합니다.
와, 이거는 무슨 용, 용처럼 생겼는데, 응. 미에라, 미에로 하이바 선전인가? 완전히 날씬 몸, 몸매를 원하십니까? S자. 틀림없는 S자. 야, 요도 이제 절경. 이 밖에서 이제, 어, 밖에서요. 저 바로 앞에 바다 아닙니까? 바다. 그 밖에서, 어, 딱. 여기가 이제 사진각이 나오거든요. 요래가 이제 폴짝 댄스로, 폴짝 댄스로 이렇게 찍고 합니다. 자, 어, 좌타 우타. 야, 굴 막, 응. 요거는 이제 파다가 막아붙네. 어, 요, 요, 또, 또 들어갑니다. 야, 굴이 엄청 깁니다, 이거. 이거를 그래, 사람 힘으로 팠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대단한 거예요. 맞죠? 대단한 거. 진짜 대단하죠. 야, 완전히 오늘 완전히 나이트네. 살아있네. 와, 대단하죠, 여러분들. 요게 이제, 어, 삼동굴, 삼동굴 이제 끝났는 기라. 그래가 또 관람동선 이래 있습니다. 또 올라가 볼게요. 굴도 많이 파놨어요, 보기네. 굴을 정신없이 많이 파놨네. 요 또, 또 동굴이 있습니다. 동굴을 어떻게 이렇게 파놨지? 와, 무슨 달이 있습니다. 달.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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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야, 요거는 근데 조금, 어, 좀 저거 하다. 어, 조금 저거 합니다. 경치 하나는 직이네. 끝내주네, 끝내줘. 또 동굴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동굴. 동굴 앞에는 어, 또 계곡물이 흘러나오고. 다섯 번째 동굴. 이야, 이거는 또 소원 집게네, 소원 집게. 소원. 소원을 들어봐. 와, 소원, 야, 막 위에 막 명함 많이 놨습니다. 그러면 나도, 어, 나도 그러면 명함을 한 개 놔 보겠습니다. 명함을 놔야 돼. 어, 잘 놔야 되거든요. 어디로 놓고, 어, 보자 보자. 안 떨어지게 놔야 되는데 어디로 놓을까요? 딱 좋게. 응? 보자 보자. 요, 이 요거는 이제 소원을 적는, 이름 적는 곳, 이름 적는 곳이고, 나도 놔야 될 거 아닙니까? 맞지요? 놔야 되니까 잠깐만 기다려 보라고. 보자 보자. 자, 어, 새로, 세녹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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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새로, 세녹티비, 세녹티비, 세녹티비. 아, 어, 세녹티비, 세녹티비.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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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세녹티비. 이야, 잘 나왔네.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어. 잘 났다 아닙니까? 봅시다. 자, 세녹티비. 세녹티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어, 또, 또 세녹티비. 세녹티비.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바위에 딱 공간놨습니다. 야, 막 천장까지 막, 천장까지 붙여놨네. 아따, 막, 세리하네. 세리해. 무슨 나는 처음에 감홍시를 줄줄 달아놨노 했더만, 어, 소원 적는 날입니다. 자, 다섯 개 굴 일단은 한번 둘러봤습니다. 이제 야경으로 가볼까요? 요 밖에는 어, 자갈, 모래가 아닌 자갈입니다. 자갈. 와, 미역 향이 엄청 가득합니다. 여기 이제 체험식으로, 체험식으로 여기, 어, 입구에서, 입구에서 이렇게 놀면 될 듯 합니다. 야, 막 바위가, 큰 바위가 이렇게 둥둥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가 사람들이, 어, 흔적들이 보이죠? 막 돌을, 작은 돌을 많이 올려놨습니다.
자, 가덕도 어, 동굴 동굴 탐방 한번 해봤습니다. 뭐, 어, 일제놈들이 예전에 한국 사람들한테 막 악하게 하고 강제 노역을 시키고 괴롭히고 했는 부분에서는 어, 참지 못합니다만은 그래도 뭐 이렇게 가덕도 어, 이 마을을 마을을 그냥 배경 삼아 또 힐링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한번 뭐 구경하러 오실 분들은 한번 놀러 왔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여기서 방송 마치겠습니다.